삼성전자는 어제 최저 신호들이 어제 많이 들어왔었죠. 그리고 코스피는 중저 신호들이 들어왔는데, 오늘은 코스피는 중고 신호들이 들어오고 삼성전자는 중저 신호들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외국인들은 지금 좀 매수 중이고, 근데 크게 어떤 방향성을 잡고 있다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삼성전자와 코스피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뭘 하고 있나 하면 좀 관망 중입니다. <laughs> 어제까지는 좀 샀는데 삼성전자는 좀 관망하고 있다 그렇습니다. 자, 요 뒤로는 다른 이야기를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관심 없는 분은 안 들으셔도 됩니다. 예, 제자하고도 방금 이야기를 하이 <coughs> 우리나라에서 그 반도체를 삼성 이건희 사장이 회장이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 하더라고. 그래서 한 말씀을 좀 드리면, 원래 반도체는 미국에서 개발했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그 기술을 누구한테 줬노 하면 일본한테 줬어요. 일본한테 너희들이 이거 한번 만들어 봐라, 그래 이야기를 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기술을 전해줬는 게 미국이죠. 그러고 미국 자체에서는 반도체는 별로 안 만들고 그게 노동집약적이 좀 많죠. 그래서 인건비 싸움에서 큰 의미들이 없으니까 반도체 안 만들어 붙는 게라, 그 다음에 나오는 완제품을 만드는 게 미국 목적이었는 거라요. 그러니까 일본에 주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 놓고 하면 한 30년 전쯤에 그 80년대죠. 80년도에 일본이 이 반도체 기술도 이용하고 다양한 기술을 하면서 진짜 주식이 많이 올라가고 그 부동산이 경기가 그 도쿄 집값으로 미국 전체 땅을 살 수 있는 그 정도가 됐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많은 그 일본인들이 그 미국 가고 그 부동산 많이 사게 됐죠. 그래서 그 땅덩어리가 그 일본 땅보다 더 크다 이렇게요. 지금도 미국에는 일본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랬는데 87년인가 80 뭐 플라자 합의하는 걸 해요. 레이건이랑. 그러니까 미국에서 일본이 너무 크는 거를 좀 못 봐주는 거라. 그래서 어디 됐나 하면 그 반도체 기술을 대만하고 일본, 그러니까 한국에다 줘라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힘을 좀 분산을 시켰죠. 그것도 미국이 그래 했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그 반도체가 들어왔는 거는 삼성이 잘했는 측면도 있지만 미국이 조가 들어왔는 거죠.
그 삼성 이건희 회장은 일본 유학을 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접근이 제일 빨랐는 거에 불과합니다. 알아들으시겠죠? 그래, 안 줄락하는 거를 받아냈는 게 아니고 줄락하는 거를 받았는 겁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왜 하노 하면, 그러고 했던 게 뭐고 하면, 그 레이건하고 플라자 합의에서 그 엔화 강세를 강제로 유발시켰어요. 엔화를 강세시키면 그 수출이 안 되거든. 그 다음부터 일본이 힘을 못 썼는 겁니다. 잃어버린 20년이 그래가 발생했는 거라요. 미국이 눌러버렸기 때문에 일어났는 거거든. 미국이 너무 큰 걸 못 봐주는 게라. 이까지 알아들으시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미국의 그 한국에 대한 태도가 그 당시 일본을 대하던 태도와 별로 다르지 않다고 지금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 누르려고 드는 것 같아. 그 말을 좀 안 듣는 지점을 느끼는가 봐. <laughs> 일본같이. 그러다가 그 중국도 지금 누르려고 드는 겁니다. 그 미국이 이런 거를 했는 게 지금이 최초는 아니죠. 이래 누르아프게 되면, 그러니까 당연히 지금 삼성한테도 뭐 합니까? SK하고 그 중국으로 수출하지 마라, 중국에서 만들지 마라, 막 이런 이야기 지금 다 나오고 있습니다. 누르고 있는 거지. 그러고 그 반도체 공장들을 미국에다 지라, 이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다시 그 원래 줬던 기술들을 뺏어가려고 하는 상황이 좀 있죠. 뭐 줬는 거 뺏어간다 하면 할 말은 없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좀 누르고 있다, 미국이. 그나마 우리나라가 지금 그 미국에서 어떤 반도체의 전폭적인 지지를 통해서 중국에 수출하는 형태를 지금까지 해왔는데 그게 이제 어렵게 돼가고 있는 겁니다. 그 일본하고 비슷한 형태들을 띠고 있는 거지. 플라자 합의할 때 87년도에. 이 말 알아듣겠어요? 그래서 주식, 그러니까 당연히 그 돈들이 말리고 경제 성장률이 안 되니까 일본 같은 경우에 부동산에 문제가 왔는데 지금 우리나라가 거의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다고 보는 게 맞아요. 이 모든 것의 시작은 미국이 지금 시작했는 겁니다. 저는 트럼프의 때 단발성으로 일어나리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닌 건 거라. 지금 바이든도 트럼프 이상으로 지금 해대고 있죠. 그래서 그 지금 반도체로 인하여 삼성이 크는 거를 더 이상 용인하지는 않을 것 같은 그런 지점들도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라. 다르게 이야기하면 뭐 반도체뿐만이 아니고 한국에서 지금 커지는 거에 대한 일정 속도 조절에 들어갔다 그래 보입니다. 일본은 그때 이후로 늦었죠. 기술의 발전들도 잘 안 하고 무기력해졌는 거지. 사람들이 다 노력해도 안 되는구나, 이런 지점들이 있었던 거라요.
지금 우리가 좀 그 비슷한 상태에 지금 들어가 있다, 그래 보시면 될 거예요. 이 이야기를 왜 하노 하니까 그 지금까지 한 80년도부터 지금까지 일어났던 대상승들은 당분간 일어나기 어렵다고 보는 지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제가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단순한 금리 인상만 있다면은 이 부분이 다시 뭐 3천이든 이렇게 뚫는 것들이 쉽게 되겠지만, 그거 말고 미국에서 지금 누르락하는 경향이 지금 이미 보인다 이거지. 그래서 지금 삼성하고 SK 하이닉스가 그 중국에 대한 그 수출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1년 유예를 했는데, 이제 그 유예를 연장 안 해주겠다고 미국에서 의사를 밝히고 있거든. 그럼 중국과 거래를 줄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지점으로 들어가는 거지. 우리 편이냐 중국 편이냐 명확히 해라는 상황들인 거지. 그래서 그 87년도에 플라자 합의 때 미국이 일본을 공격했듯이로 한국에도 지금 똑같이 압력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줬던 거를 뺏어가려고 하는 상황도 일어나고 있고, 반도체 말입니다. 반도체 기술은 미국에서 줘갖고 우리나라에 왔는 거죠. 그래서 그 이런 상황들을 주식에다 투영을 하고 부동산에 투영하면 어떤 대세 상승이 일어나기는 지금 어렵다. 계속 인위적으로 누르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 보입니다. 인위적으로 계속 누르는데 어떻게 올라갈까요? 미국이 누르면 주식은 올라가기 되게 어렵습니다. 지금 트럼프 때부터 시작됐던 이런 어떤 인위적인 것들이 이제 결론이 나고 있는 순간들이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제자하고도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했지만, 그 한국의 지금 어떤 경제가 성장되는 부분들을 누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좀 더 진행이 되면 미국 편할래, 중국 편할래 이런 식의 지점까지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주식은 3천을 뚫는다든지 이런 어떤 대세 상승은 당분간 어렵지 않을까 그래 보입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된다면 지금 인플레이션도 안 떨어지고 있죠. 금리도 계속 높은 게 유지될 것 같고, 또 주식에 있어 갖고 그 뭡니까 그 반도체를 이만큼 눌러 들어오기 때문에 쉽지 않을 거라는 거. 이런 거는 삼성 매출이나 SK 하이닉스 매출, 또 거기에 딸린 2차 회사들의 매출에 영향을 저는 줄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인위적으로 눌러 들어오는 게 문제다. 자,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1987년도에 일본의 그 플라자 합의를 통해서 인위적인 엔화 강세와 또 그 반도체의 분산, 한국과 대만에게 분산시켰죠. 그러면서 일본을 눌러버림으로써, 그래서 일본에게 잃어버린 20년이 나왔던 거거든. 부동산하고 다 개판 나빴죠. 그거는 플라자 합의로 인해서 발생했는 겁니다. 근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그 당시에 일본과 굉장히 흡사한 모양들에 처해 있다. 그래서 그 한국이 지금 미국의 말을 좀 안 듣는 거로 인식하는 것 같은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압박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도 보입니다. 이 부분은 그냥 단시간 내에 해결될 부분이 아니라고 보여요. 그래서 주식은 대세 상승이 원래 된다, 내년에 된다 라고 말하는 거는 좀 곤란하다. 그러니까 그 자연스러운 어떤 경제 논리가 아니고 인위적인 상황들이기 때문에 알아들으시겠죠. 그래서 상단부의 제약들이 일어날 거고, 기술적으로 제가 또 분석은 하겠지만 그 미국의 입장들이 명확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 금요일 날 더 이상 그 중국으로의 투자나 이런 것들 하지 마라 하는 거라. 한 나라의 기업을 보고 그 자유무역주의에 위배되는 거죠. 그전까지는 계속 자유무역주의, 무역주의, 무역주의 뭐 이렇게 샀다가 이제 그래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상황들이 심각하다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느끼는 게 지금 금리 인상이나 고금리가 유지되는 이 문제 하나와 미국의 패권 다툼으로 인해서 그 일본과, 특히 타켓은 일본이 아닌 것 같아요. 우린 것 같거든. 또 대만이고 그런 지점이 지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힘들다. 그래서 상단부의 대세 상승은 당분간 좀 요원하다 그래 보입니다. 3000까지 간다, 2900까지 간다는 그래 쉽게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지점들로 가고 있으면 또 뭔가 눌러 들어오겠지. 누가요? 미국에서. 또는 뭐 푸틴 같은 하고 또 하나 설치겠죠. 그래서 원래 장은 더더욱 그 뭡니까, 대세 상승을 어떤 기대하는 것보다는 대세 상승은 이런 요인들이 없어야 돼요. 미국에서 안 누르고 자연스럽게 된다면 대세 상승하겠지. 근데 눌러 들어오고 있는데 대세 상승이 가능할까요? 그래서 결국은 어떤 구간에 있어서의 매매가 원래 유효하지 않을까. 내년도 어쩌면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겁니다. 어떻게 될지 명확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간에 미국에서 지금 입장은 명확하게 지고 있다고 보이고 있습니다. 예, 잠시 미국과 반도체, 그리고 미국과 우리나라 경제, 중국과 미국의 패권 다툼으로는 우리나라 경제나 주식에서 대세 상승이 조금 시간이 걸리는 지점이 있다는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예, 3월 6일 참고합시오. 끝.